고난의 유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고난과 환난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복이 없다, 저주를 받았다, 인생의 실패자다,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고난을 부정적으로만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위대한 종들은 다 고난을 겪은 자들이었습니다. 요셉은 종으로 팔려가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살이를 하는 그런 고난을 겪었습니다. 모세는 동족에게 버림을 받는 뼈아픈 고난을 당했습니다. 여기 나오는 다윗도 장인인 사울 왕에게 시기를 받아가지고 10년 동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면서 뼈아픈 고난을 겪었습니다. 뼛속 깊이 고난을 겪어본 다윗이 한 고백을 보시기 바랍니다. 71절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이 오히려 나에게 유익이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에게는 고난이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고난에 대하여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면 그 고난이 오히려 나에게 득이 될 수가 있습니다. 비싼 수업료를 치르고 얻은 고난이 아닙니까? 그러므로 내가 비싼 수업료를 치렀기 때문에 그만큼 얻는 것도 더 많습니다. 그러면 고난의 유익이 무엇이겠습니까? 세 가지를 같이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고난은 내 자신을 돌아보게 만듭니다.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내 자신을 돌아보자. 고난을 당할 때 우리는 제일 먼저 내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이런 고난을 당하는지 내가 내 자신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있으면 회개하게 됩니다. 내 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 내 입술로 그리고 생각과 마음으로 행동으로 지은 죄가 있으면 그걸 하나님 앞에 토해냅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깨뜨리게 만든 것들, 사람들에게 잘못한 것들이 있으면 우리는 그것을 회개합니다. 이것이 고난이 주는 제일 1차적인 유익입니다. 저는 지난 주간에 죽다가 살아나는 경험을 했습니다. 월요일날 저녁에 자려고 잠자리에 누웠는데 갑자기 뭐가 빙글빙글 돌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눈을 떠 보았더니 앞에 있는 벽에 있는 TV, 이 시계 모든 것이 빙글빙글 돌아갔습니다. 그거 그냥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갑자기 구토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에 가서 즉시로 구토를 했습니다. 한 열대 번 정도 제 기억에 구토를 했습니다. 나머지 중에는 아무리 토를 해도 나오는 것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그렇게 많이 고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음식에 취해가지고 구토를 할 때는 한 두 번 정도 구토하면 속이 편안해집니다. 그런데 이 구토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많이 구토를 했는데도 하면 할수록 진이 빠지고 속이 더 불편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중간에 아내를 깨워서 기도해 달라고 했습니다. 귀신을 쫓아달라고 했습니다. 나도 엎드려 같이 기도했습니다. 아프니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이 죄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회개했습니다. 가까이 생각나는 죄를 회개하고 참 오래전에 내 마음에 품고 있던 죄악들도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입술로 교만한 말을 한 것 회개했습니다. 내 자랑을 한 것을 회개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프다는 말을 할 때 겉으로만 듣고 같이 마음이 아파하지 못했던 것, 그것도 회개했습니다. 내가 죽을 준비를 하지 않은 그것도 회개했습니다. 새벽 4시가 되어서 아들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영상통화로 1시간 정도 아들에게 진단을 받았습니다. 아들이 듣더니만은 이석증일 가능성이 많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자 저는 또 그 자리에서 회개를 했습니다. 이전에 이석증이 있다는 분의 얘기를 들었는데 제가 그 권사님의 얘기를 듣고 이석증에 대해서 특별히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귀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이명을 고쳐달라고 청력을 회복시켜달라고는 기도하지만 이석증 환자를 위해서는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석증이 무엇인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저는 회개를 하면서 앞으로 이석증은 꼭 빠지지 않고 기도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먹었습니다. 고난의 유익 중에 가장 직접적이고 일차적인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받는데 회개는 참으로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하늘나라 복음을 우리에게 전했습니다. 제일 첫 번째 하는 말씀이 하늘나라가 너에게 가까이 왔기 때문에 회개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는 먼저 회개하게 만드십니다. 회개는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데 필요한 가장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인생의 어려움을 당하지 않으면 쉽게 회개하지 않습니다. 제가 일전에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교역자들과 식사를 하면서 한번 제가 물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1년, 지금 최근 1년 가운데 내가 눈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한 자가 있으면 한번 얘기해 보라고 했습니다. 대여섯 명의 교역자들 중에 최근 1년 가운데 회개한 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도대체 주의종이 되고 난 다음에 회개를 해본 자가 별로 없는 것 같았습니다. 보통 때 우리는 회개의 마음이 무디워져 있습니다. 내가 잘못 가다 아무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도 괜찮은 줄로 압니다. 그러다가 인생의 어려움을 만나면 우리는 내 신앙에 문제가 있는 줄 알고 이제는 그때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합니다. 그러므로 고난과 회개는 내가 잘못 가고 있는 나의 신앙을 바로 잡아주는데 참으로 유익합니다. 덴마크 어느 목사님이 자기 교회에서 축복받은 어느 사업가의 이야기를 하는 것을 읽어봤습니다. 출석하는 성도가 건축업을 하다가 이제는 파탄에 이르렀습니다. 회사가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고민하다가 이 성도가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나는 이제 건축업을 파산하게 되었습니다. 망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는 자신이 교만하여 그동안 하나님을 등한시하고 하나님을 멀리했던 것, 그것을 회개한다고 하면서 이 봉투를 내놓았습니다. 5만 불이었습니다.
다 망하고 나에게 남은 재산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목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 당시에 5만 불이었으면 그때 환율로 5천만 원 가까이 되는 돈입니다. 그 마지막 남은 5만 불을 하나님께 바치면서 기도해 달라고 했습니다. 목사님은 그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드렸습니다. 건축가 성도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심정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돈 좀 벌었다고 회사 잘 된다고 교만했던 것, 불순종한 것 다 회개합니다. 이 시간부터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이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흥해도 좋고 망해도 좋습니다. 잘 돼도 좋고 안 돼도 좋습니다. 내 남은 인생 하나님께 맡깁니다. 이렇게 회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는 늘 예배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고 한 3개월이 지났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큰 공사가 있었는데 그 공사 입찰을 했습니다. 500만 불이 넘는 공사였습니다. 그것이 이분에게 낙찰이 되었습니다. 다시 건축업으로서 번창하게 되어서 덴마크에서 아주 큰 건축업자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읽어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받는데 내 자신을 돌아보는 회개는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는 평소에 내 입술과 마음과 생각으로 죄를 많이 짓습니다. 크고 작은 어려움을 만나게 되면 그때 우리는 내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이것이 고난의 가장 1차적인 유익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인생의 어려움을 당할 때 여러분 환경 가운데서 그 문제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막으시면 될 것도 되지 않습니다. 문제의 원인은 바깥에 있지 않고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면 하나님은 안 되는 것도 되도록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도 행하실 수 있고 저렇게도 행하실 수가 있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 그리고 잘못된 것이 생각나는 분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교만을 회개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교만은 그냥 내버려두면 스스로 깨달을 수 없는 죄입니다. 내 입술로 나를 자랑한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겸손하지 않은 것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입술로 부정한 말을 한 것, 부정적인 말을 한 것, 믿음 없는 말을 한 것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에게 내가 말이나 행동으로 피해를 준 것이 있으면 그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다시는 두 번 다시 이런 행동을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심각하고 철저하게 회개를 하시기 바랍니다. 회개로 마음과 삶이 깨끗해진 영혼들마다 하나님의 선한 인도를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고난은 간절히 하나님을 찾게 만듭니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하나님을 찾자. 이것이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에게 주는 고난의 유익입니다. 여러분, 이 가운데 아주 평안한 가운데 살다가 주님을 찾아 나온 분이 있습니까? 아마 없을 것입니다. 저는 열등의식을 가지고 있을 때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우리는 병들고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가난하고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인생의 위기를 만나게 되면 우리는 더 간절히 하나님을 찾습니다. 야곱은 얍복강 나루터에서 형 에서가 군사를 이끌고 자기를 치러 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앞이 안 뜨겠습니다. 인간의 지혜를 발동을 했습니다. 야, 뭐 양떼, 소떼, 낙타, 뭐 선물 공세를 했습니다. 혹시 마음이 누그러들까 해서 선물 공세를 했습니다. 그래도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가족들을 앞으로 보내었습니다. 전부 다 10살 아래 자녀들입니다. 다 10대 자녀들을 앞으로 내보내고 자기 아내들도 앞으로 보내었습니다. 자기는 얍복강을 건너지 않았습니다. 여차하면 비명소리가 나면 도망가기 위해서 얍복강을 건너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밤 하나님을 찾는 이 야곱에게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천사가 나타나자 천사를 붙들고 놓지 않았습니다. 이 천사를 붙들고 놓지 않는 그 모습을 호세아서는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호세아서 12장입니다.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천사와 힘자랑한 것이 아닙니다. 그에게 매달렸습니다. 살려달라고 매달렸습니다. 야곱이 외삼촌 집에서 20년 동안 있는 동안에 하나님께 기도했다, 무릎을 꿇었다는 표현은 한 군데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자기 목숨이 이 바람 앞에 등불같이 위기에 놓이자 야곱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로 매달렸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환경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천사에게 다리를 얻어맞았습니다. 다리를 저는 장애인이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막 선물 공세를 하면 이 형 에서의 마음이 누그러질 줄 알았는데 에서는 달려오면서 선물은 눈에 그들도 보지도 않았습니다. 분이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 자녀들을 보았습니다. 자녀들을, 처자식들을 보았는데도 에서의 마음이 분노가 누그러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자기 동생이 오는데 90이 넘은 동생입니다. 90이 넘은 동생이 절뚝거리는 모습을 보고 오는 것을 보니까 마음이 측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에서에게 그런 마음입니까? 하나님입니다. 간절히 눈물로 하나님께 매달리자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생활할 때입니다. 바로가 이스라엘이 무섭게 번성하는 것을 보고 두려워졌습니다. 그래서 남자아이가라면 다 나일강에 던지라고 했습니다. 이 자녀를 낳은 부모의 그 마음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성경은 그때 상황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장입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이스라엘은 그냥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신음소리를 나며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신음소리를, 기도 소리를 들은 것이 아닙니다. 신음소리를 듣고 응답을 하셨습니다. 한나는 아이를 낳지는 못했지만 평소 아이를 낳지 못한 브닌나보다 남편에게 더욱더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를 낳지 못한다고 브닌나가 아내를 자기를 조롱하는데 이 막 조롱과 멸시와 모독이 갈수록 도가 더해져 갔습니다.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찾았습니다. 남편이 위로를 해도 거절했습니다. 하나님이 위로해 주지 않으면 나는 성전을 떠나지 않겠다. 그렇게 하고 당신은 먼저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마치 술 취한 사람처럼 실성한 사람처럼 애통하며 기도했습니다. 제사장이 보고 난 다음에 어디서 술을 마시고 술주정하느냐 내쫓으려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 애통하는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자녀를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길이 남는 사무엘을 낳게 되었습니다. 고난을 받지 않고 평범하게 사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고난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는 평안할 때 내가 평안하게 지나는, 평범하게 지내는 그것보다는 비교가 되지 않는 위로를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고난의 유익입니다. 고진감래라고 하지 않습니까? 고난 가운데 그 끝은 기쁨이라는 말입니다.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는 고난 끝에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난 당하는 여러분들은 간절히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인생의 운명이 달라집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아일랜드 한 청년이 결혼식을 앞두고 하루 전에 이 약혼녀가, 신부가 수영을 하다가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그런 슬픔을 극복하지 못하고 절망의 늪에 빠졌습니다. 친구들과 주위 사람들이 이 청년을 위로하기 위해서 다른 곳으로 가라, 이곳을 떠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카나다로 이주를 했습니다. 그런데 카나다 가자마자 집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니가 병에 걸려서 위독하게 되었다는 이 편지를 받았습니다. 세상의 모든 불행이 자기에게 한꺼번에 다 다가오는 것 같았습니다. 너무나 절망적이었습니다. 이 청년은 힘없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흐느껴 부르짖었습니다. 예수님, 어머니 병을 고쳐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러면 내가 평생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는 기도를 드리는데 갑자기 마음에 평안이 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평안과 위로가 임하자 자기 이 사랑하는 여인이 그 물에 빠져 죽은 그 슬픔을 이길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병들어서 죽게 되었는데도 마음이 그렇게 막 불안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의 평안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연필을 들어서 시를 썼습니다. 그 시가 나중에 찬송가의 가사가 되었습니다. 찬송가 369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라는 찬송을 쓰게 되었습니다. 조세프 스크리븐 씨의 이야기입니다. 주님이 고난 가운데 나타나시자 슬픔이 변하여 찬송이 되고 아픔이 변하여 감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고향의 편지에서 어머니 안부를 물어보았습니다. 어머니가 그런데 막 병에서 깨끗이 나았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도 마귀의 공격을 받습니다. 우리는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그 고난 가운데 그 고난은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무대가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하나님 나타나신 곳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 절망 가운데 나타나셨지 평안한 가운데 나타나신 경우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만 하면 우리가 만난 이 절망적인 상황은, 이 고난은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배경과 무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은 더욱더 간절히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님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자. 다윗은 여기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난의 가장 큰 유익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율례를 깨닫게 되었다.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모든 복과 은혜를 하나님의 말씀에 두었습니다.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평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듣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나에게 레마가 되지 않습니다. 그 말씀에 우리는 내 인생을 걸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에 새겨지게 됩니다. 우리는 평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은 내 머릿속에 있지 마음으로 내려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면 머리에 있는 하나님 말씀, 지식의 말씀이 내 가슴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저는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읽고 가르치는 일을 많이 해왔습니다. 제 머릿속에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지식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가슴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내 인생을 살면서 진짜 어려움을 당했을 때, 진짜 이 말씀을 내가 생생하게 살면서 체험을 했을 때 그런 말씀은 머리에 있지 않습니다. 내 가슴에 있습니다. 머리의 지식과 가슴의 지식은 차원이 다릅니다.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사람들은 머리의 지식을 따라 행동하지 않습니다. 우리 신앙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인도 성경의 이 말씀의 지식을 머리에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머리의 지식을 따라 행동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알고 있지만 말씀과는 다르게 행동하여 삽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 큰 위기를 겪거나 고난을 당하게 되면 이제 말씀이 마음에, 가슴에 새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믿고 따르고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베드로는 밤새도록 고기를 던졌지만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인생의 큰 실패를 경험을 했습니다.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허탈감에 아침에 그물을 싣고 있는데 예수님이 한 무리를 이끌고 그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배를 좀 빌려달라고 해서 배를 빌려드렸습니다. 그물을 씻으면서 배 위에서 말씀을 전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곁에서 들었습니다. 이전에 듣던 말씀과 달랐습니다. 이전에는 머리로 들었는데 이제는 그 말씀이 마음에 와닿는 것을 느꼈습니다. 말씀을 마친 뒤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배삭을 주셨습니다. 깊은 데로 내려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했습니다. 얼토당토 않는 말씀이었습니다. 어부의 상식과 경험, 머리의 지식으로는 지금 이 시간에 그것도 깊은데 나가서 고기를 잡는다는 것은 참 말도 되지 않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달랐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머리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가슴에 새겨졌습니다. 가슴을 이끌었습니다. 마음을 이끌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누가복음 5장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여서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내 머리를 따르지 않고 어부의 상식과 경험을 따르지 않고 이 가슴에서 내 마음을 끄는 말씀을 따라 가지고 그물을 던지겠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물이 찢어질 듯이 많은 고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인생의 실패를 한 것이 오히려 유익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알고 예수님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의 능력을 베드로는 일찍 알았습니다. 나중에 배를 타고 가다가 배가 전복돼 위기에 빠졌습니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셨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이젠 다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다. 나는 유령이 아니라 나니까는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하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베드로가 즉시로 말씀을 요구했습니다. 만약 주님이시면 나로 명하여 걸어오라 말씀을 하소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베드로가 다른 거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빨리 와서 건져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달라고 했습니다. 베드로는 고난과 절망의 상황에서 말씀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이끄실 때 출애굽한 뒤에 금방 가나안 땅으로 이끌지 않았습니다. 광야에서 40년 동안 고난의 길을 걷도록 만드셨습니다. 광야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어머니도 죽고 아버지도 죽고 삼촌도 죽고 형도 죽었습니다. 전쟁에서 가족들을 많이 잃었습니다. 길이 험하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뱀에게 물려 죽었습니다. 그게 모압 평지, 마지막 39년째는 모압 평지 이르러서 거기 있는데 이스라엘 남자들이 미디안 여인들과 함께 음행을 했습니다. 음행한 결과로 24,000명이 염병으로 죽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40년 동안 광야길을 걸으면서 막 눈물이 나고 가슴 아픈 이런 일들을 많이 겪었습니다. 하나님이 왜 그런 고난을 당하도록 내버려 두셨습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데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광야 40년을 지나는 동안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믿음으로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넜습니다. 그 믿음으로 여리고성을 함성으로 무너뜨렸습니다. 그 믿음으로 마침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자녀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조지 뮬러는 60년 동안 고아원을 경영하면서 이 3천만 불이 넘는 기도응답을, 5만 불이 넘는 기도응답을 받고 3천만 불이 넘는 금액을 하나님께 기도응답으로 받았습니다. 어떻게 그러한 사람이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뮬러는 문제만 생기면 기도구로 찾아왔습니다. 거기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안 떠오르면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그러다가 중간에 하나님 말씀에 감동을 주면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말씀을 읽는 도중에 성령의 감동을 주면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조지 뮬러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믿음으로 60년이 넘게 고아원을 이끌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된 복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사는 것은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말씀에 약속된 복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의 풍성히 누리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